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이오플로우가 공시 하나가 여러분 떴죠. 자, 요거 우리가 한번 어떤 내용인지 그리고 이것이 과연 효과가 있는 건지 네, 이 부분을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답답한 가운데 그래도 이 공시 하나가 터져 나왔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이오플로우 이외에 여러분들이 승부를 한번 진짜 걸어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을 하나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내용은 이와 같은 내용이에요. 가장 핵심은 IT 기기들은 혁신의 단계를 거치게 돼 있죠. 근데 그 혁신적 IT 기기의 등장이 되는 타임이 이제 곧 도래합니다. 이 건과 관련한 종목이라면은 상당한 시세를 낼 개연성이 좀 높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영상 후반부에 말씀드리니까 여러분들 관심 갖고 이 종목에서는 꼭 큰 수익 얻어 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오플로우 바로 말씀을 드리겠고요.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끝까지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드릴 거고요. 네, 성원 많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궁금하신 부분들이 있으실 거고요. 자세한 정보가 앞으로 또 나올 거예요. 네, 텔방에 들어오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겁니다. 이오플로우 입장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좀 더 자세하고 신속한 정보 바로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이 그 기타 경영상 공시에 나왔지만 항소심의 결과는 아직 안 나왔어요. 항소심 결과는 사실 이번에 그 항소건이 이제 절차심이기 때문에 1심보다는 상당히 좀 빠르게 결론이 날 가능성도 있는데 어쨌거나 이 건에 대한 결과는 아직 안 나온 상태에서 항소 사항에 대한 일부는 인용을 해주는, 그러니까 인정을 해줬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오플로우에 손을 들어주는 그 항목이 있었다 이겁니다. 그 건에 대한 공시가 나왔어요. 내용은 여러분 여기 나와 있듯이 요건의 재료예요. 그러니까 EU에 대해서는 그리고 한국에 대해서는 기존의 환자에 대해서는 추가 통보 시까지 판매를 허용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신규 판매는 안 되고 기존의 이오플로우 제품을 이용을 했던 분들에게 인도적인 차원에서의 제품 조달, 제품 매출은 가능하게 하는 그런 건의 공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보면은 6개월 정도 예외 판매 허용이라고 나와 있죠. 6개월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됩니까? 이것이 매출을 심각하게 개선시킬 정도의 사안은 사실 아니에요. 그죠? 매출을 심각하게 개선시킬 그런 사항은 아니고 신규 환자의 공급이 돼야 되는데 신규 환자의 공급은 아직 안 되고 있는 겁니다. 기존 환자에 대한 서비스만 유지를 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아직 해외 시장 봉쇄를 하고 있는 거는 이거는 아직도 해제가 안 된 상태고 그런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물론 이게 사실 뭐 없는 것보다야 100번 낫지만, 그렇지만 일부를 인용했다 해서 지금 현재 이오플로우가 숨을 쉴 수 있는 매출을 올린다든가 그런 건이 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결국은 뭐예요? <clears throat> 항소심에서 승리를 하는 수밖에 없어요. 항소심에서 승리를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이거 일부 인용 결정 가지고는 코끼리 비스켓이죠. 코끼리 비스켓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는 항소심에서의 승리, 네, 요것만 우리가 기대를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아니냐. 근본 해결책이 이것은 아니기 때문에 항소심에서 승리를 해야 돼요. 그걸 우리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7월 7일 날 나온 이오플로우에 대한 기사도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도 여러분들도 한번 읽어보셨겠지만 김재진 대표 이야기가 나오죠. 여전히 항소 결과에 자신감이 있는 상태. 자신감만 있으면 뭐래요. 실제로 어떠어떠한 행동을 하고 있고 자금은 어떤 식으로 모으고 있다. 막 이런 건에 대한 회사의 공지나 공시가 있어야 됩니다. 자신감만 가지고 우리가 해결할 수는 없는 문제잖아요. 근데 여기 아티클에 따르면 자신감이 있는 상태라고 했지만 주주 입장에서는 이거 뭐 귀에 들어오지 않는 얘기죠. 그리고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IPV를 통해서 80억 자금을 조달받았죠. 그런데 그 IPV의 대표인 미국 특허 변호사 심영택 씨는 승소할 수 있다, 이런 개인적 의견을 제시한 바 있다. 이거죠. 네, 우리가 물론 알고 있어요. 뭐 물론 팔이 안으로 굽기 때문에 심영택 씨나 김재진 대표나 모두 이제 자신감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이걸 우리가 지금 현재 100% 믿을 수는 없는 상태고, 물론 이제 최대 주주가 IPV로 바뀔 수 있는 그런 부분들도 있기는 해요. 하지만 그것은 일단 항소 결과가 나오고 나서 우리가 생각할 문제죠.
일단 그 후순위예요. 지금 당장 IPV로 매각건이 되겠습니까? 지금은 아직 당연히 안 되겠죠. 항소심 결과가 나와야 매각건이라든가 기타 다른 어떤 돌파구 뭐 이런 건들에 대한 이야기가 진짜 나오리라고 보여집니다. 지금은 일단 항소건에 대한 것을 우리가 예의주시하고 있고요. 이게 지금이라도 그 결과가 나올 수 있고 뭐 몇 개월 후 또는 뭐 올해 지나서 내년에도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일 수가 있습니다. 판결 결과가 이게 언제 나올지는 모르죠. 하지만 절차심이기 때문에 1심보다는 짧게 걸리리라고 보고 우리가 이 결과를 고대하고 있어요. 여하튼간에 주주 입장에서는요, 빨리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실 겁니다. 그죠? 어쨌거나 뭐 패소를 하던 승소를 하던 빨리 결정이 돼서 주주들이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실 겁니다. 어차피 지금 현재는 거래는 안 되는 상황이니까 지켜봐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7월 초로 접어들었습니다. 그러니까 6월 말까지의 재무제표가 또 나올 거예요. 그죠? 그럼 재무제표의 항목이 어떻게 바뀌었나, 수치가 견딜 만한 것이냐, 네, 이 부분을 좀 봐야겠고, 그리고 이 재무제표를 봐야 얼마나 버틸 수 있는지를 우리가 대충 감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재무제표가 나오는 걸 좀 점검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하고요. 항소심 결과는 당연히 기대하고 있는 거고요. 그런 상황입니다. 뭐 어차피 거래는 지금 안 되고 있기 때문에 김 대표 말 믿고, 그리고 IPV 대표 말 믿고 싶습니다. 하지만 진짜 소송에서 승소해서 이길 자신이 있다면 뭔가 회사를 살려놓을 대안을 자꾸 제시를 해야 돼요. 하지만 예전에 그 립 서비스식으로 몇 개 그 이야기를 하고 후속 조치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checking을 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여튼 정보가 들어오면 들어오는 대로 막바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전번으로 이오플로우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좀 더 세밀한 정보와 신속한 정보를 드리도록 할 거고요. 텔레그램 방으로 꼭 들어오세요. 네, 이오플로우 입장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네, 이오플로우의 회생을 우리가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어렵지만 기대해야죠. 어차피 지금 거래 안 되고 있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우리는 당연히 그렇게 기대를 해야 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에요.
자, 문자 주시고요. 저도 일단 이 건에 대한 정보 취합되는 대로 바로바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거래 정지되어 있는 상태에서 다른 쪽에서 또 승부를 걸 종목은 승부를 걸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승부주를 말씀을 드릴 거니까 요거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이번에 여러분들이 승부를 꼭 걸어볼 종목입니다. 승부주죠, 승부주. 말 그대로 꼭 승부를 한번 걸어보실 필요가 있다 겁니다. 자, 섹터는 여러분 IT 섹터예요. 그러니까 IT 섹터인데 여러분 이게 뭐하고 관련되냐면요, AI 쪽, 그리고 반도체 쪽, 그리고 디스플레이 이쪽에 모두 연관이 되는 종목. 네. 그리고 가격대는 3,000원에서 7,000원. 자, 부담이 작은 매력적인 가격대죠, 여러분. 그죠? 네. 따라서 시총도 뭐 크지 않습니다. 시총도 한 1,000억에서 2,500억 정도. 가벼운 이점이 있는데다가 탄력받으면 무섭겠죠. 네, 탄력받으면 시세가 무서울 겁니다. 위쪽으로 가는 게. 투자 기간은 이제 짧게는 1개월, 가장 기간이 오래 걸려도 3개월이에요. 이게 1, 2개월 안에 승부를 볼 수 있는, 네, 그런 승부주입니다. 네. 자, 그리고 차트를 한번 여러분들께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차트는 이렇게 생겼어요. 네, 그러니까 주봉 차트인데, 네, 여러분 그동안 계속 조정을 받다가 드디어 바닥을 구성을 하고 이제 막 튀어 올라가려는 타임이죠. 그죠? 네. 그러니까 이런 걸 뭐라 그래요? 바닥권에서 올라가기 시작하는 상승 초기 패턴이라고 그러죠. 네, 상승 초기 패턴입니다, 여러분. 월봉 같은 경우도 보면은 뭐 유사하죠. 네, 월봉도 이런 정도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 우리가 이 정도까지 길게 보려고 이제 월봉 보는 건 아니고요. 이게 주봉 정도 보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확신을 갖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종목이고, 네, 수급을 보면은요, 외인이 사실 이때부터 사기 시작했어요. 사다가 파는 듯 싶다가 다시 사고 파는 듯 싶다가 다시 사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점증한다는 얘기예요. 순매수가 점점점 점증하는 패턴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티를 내고 사지 않고 이런 식으로 해서 나중에는 이제 계속 연속 매수가 들어오겠죠. 네, 그런 식으로 전개가 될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목표는 이제 더블 가격이에요. 네, 더블 가격 정도 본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종목이에요. 그리고 더블 시세가 왜 가능할까? 이 부분인데요. 여러분, 이 IT 기기가 어떤 그 중간중간 그 새로운 기기가 나올 때마다 혁신이 일어날 때 이 혁신과 관련된 새로운 혁신적인 기기들은 엄청난 꿈의 시세를 냈어요. 그러니까 이 혁신적 IT 기기가 나올 타임이 도래해서 이 건과 관련한 선두 대장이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모멘텀이에요. 그리고 이게 필수적으로 그 미래 IT 기기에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재료와 관련된 종목이기 때문에 더욱더 각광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초핵심 기술을 한국산화를 이미 성공을 해놨어요. 오케이 됐단 말이죠. 그리고 경쟁이 처지면 안 되잖아요. 근데 글로벌 타 경쟁 제품들에 대비해서 초소형, 굉장히 가볍다. 초경량. 자, 작고 가볍다. 굉장히 작고 초소형. 그리고 가볍다. 초경량. 이런 제품이기 때문에 메리트가 상당히 커졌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게 타임이 안 맞으면 안 되잖아요. 뭐 1, 2년 후에 나올 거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한두 달 내에 이 제품 관련해서 큰 이슈가 등장이 됩니다, 여러분. S기업에서 8, 9월에 이 기업 관련해 가지고 혁신적 제품을 등장을 시켜요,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네, 이게 우리가 지금 현재 최소한 더블이 가능한 이유로 보는 승부주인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거 꼭 이번에 해보세요. 승부를 한번 걸어보십시오. 승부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돼요. 괜찮죠? 승부주라고 꼭 문자를 주셔서 이번에 한번 쟁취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